안녕하세요, 더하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전에 주방식도 연마를 하면서 한번 말씀드렸던 그 숫돌의 맨나오시, 숫돌 평잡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여기가 저희 집 욕실입니다. 그래서 말이 좀 울릴 수가 있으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숫돌 면잡이를 하려면은 저는 음, 좀 거친 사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흔히 철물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팔고 있는 이러한 사십 방이나 음, 오십 방, 하여튼 최고로 좀 거친 숫돌이에요. 이게 그래가지고 면잡이가, 평잡이가 어, 굉장히 빨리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신 한, 한 세 장에서 네 장 정도가 필요한데요. 이거는 한번 사용하고 물로 한번 씻으면은 다시 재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이거를 택하고 있습니다. 뭐 시중에 파는 기성품은 좀 많이 고가예요. 한 십만 원에서 뭐 이십만 원 넘는 것도 있긴 한데, 뭐 저처럼 가정에서 뭐 한두 번 사용할 정도면은 그냥 이런 사포도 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사포가 없고 그러시면은 어, 현무암이나 이렇게 판판한 현무암이나 아니면은 좀 거친 곳에다 문지르면 되는데, 저는 이런 사포가 좀 그래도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좀 추천을 합니다. 그리고 바닥에는 어, 이건 쓰레기장에서 <laughs> 제가 또 도마를 주워왔어요. 이건 여러모로 제가 많이 쓰는 건데, 음, 도마를 주워가지고 여기다가도 음, 거친 사포를 한 장 올려놓고 그 압정으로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마찰력이 없으면은 밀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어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면잡이에 앞서 어, 사포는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런 네임펜입니다. 네임펜. 이 숫돌 면잡이를 하려면은 내가 어느 정도까지 이거를 갈아야 숫돌이 완전히 완전 평평한 맨나오시가 됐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많은 전문가님들이나 다른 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법인데요. 이렇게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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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마구잡이로 이렇게 좀 네임펜으로 체크를 합니다. 결국에 이쪽 면을 갈다 보면은 파인 부분에 그 제가 체크해 놓은 게 남게 돼 있어요. 어, 안 파인 부분은 닳아 없어지지만, 그래가지고 좀 세밀하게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요거는 다 갈려 나가기 때문에, 예, 요건 됐고, 뒷면도 좀 양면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, 예, 뒷면도 이렇게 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뭐 상관없습니다. 자기 원하시는 대로 뭐 그림을 그려줘도 되고.
네. 네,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합니다. 네, 일단은 간단합니다. 그냥 숫돌을 평평한 이런 평평한 도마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사포 깔고 그냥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냥 이, 이 숫돌을 가는 거예요, 이제. 어우, 어우, 시끄러. 어우. 자, 보시면은 이 위쪽 면은 지금 어느 정도 제가 색칠해 놓은, 마킹해 놓은 게 없어지고 있어요. 그 뜻은 이 끝에 면은 제가 사용을 거의 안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. 그 가운데 부분만 이제 움푹 파이고 있, 있다는 거죠. 음, 그래서 이 가운데 면에 있는 마지막 마킹한 것까지 없어져야만이 면잡이가 완벽하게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. 계속 한번 해볼게요. 네, 한참 남았네요. 네, 이 끝부분이 갈려나가고 계속 사포로 갈면은 숫돌이 많이 마모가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, 가운데만 움푹 파이게 되면은 나중에 칼을 갈을 때 나도 모르게 칼이 바이킹을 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정말 연마는 했지만 그 제가 원하는 만큼의 그런 날카로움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들쑥날쑥 하면은 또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도록이면은 다 면잡이를 한 상태에서 칼을 연마해야만이 제대로 된 연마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반대쪽 마킹 해 놓은 부분하고 이쪽은 제가 사포에 밀어서 맨나오시가 완료가 된 면입니다. 아우, 뒤쪽은 힘들어서 다음에 해야겠어요. 아, 등에 땀이 다 나네. 와, 진짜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. 와, 하루에도 칼을 두세 번씩 갈으실 텐데 와, 정말 힘드네요. 네. 이제 이쪽 면에다가 칼을 연마를 해야 이제 제대로 된 연마가 되는 겁니다. 네. 아, 힘들어서 뒷면은 다음에 하겠습니다. 다음에. 와, 정말 힘드네요. 네. 뭐 제가 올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뭐 저도 아, 지금 흘린 땀이 결코 헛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아우, 힘들어. 말도 안 나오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깨끗하죠? 네. 다음에는 이쪽 면에다가 칼을 또 갈아 보겠습니다. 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